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자유민주당 국정원 정상화위원장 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장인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번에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아, 중국 공산당이 선전하고 있는 동승서강 논리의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야기는 아, 동승서강하고 있다는 얘기는 동쪽에 위치한 중국은 상승을 하고 어, 서방 국가들은 하강하고 있다. 아, 이와 같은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러한 얘기가 얼마나 허무맹랑하고 어, 터무니없는 거짓말인지를 좀 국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 시진핑, 아, 이 중국의 아, 대표 선수가 될 텐데, 이 시진핑이 삼 년 전에 아, 중국은 상승을 하고 서방은 하강한다고 하는 동승서강, 동성시장 이 논리를 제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랬는데 아, 최근 아, 이렇게 이 이야기가 재거론되고 강조가 되어야 될 텐데 아, 이런 사례가 지금 점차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강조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아, 공산당의 아, 매체라고 할 수 있는 광명일보, 광명일보 여기에서 지금 해명을 하고 나섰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중국이 아, 국내외 안팎으로 곤경에 처해 있는 처지에서 내부적인 안정 또 외부적인 발언권 장악을 위해 나서고 있다고 하겠지만 독재 체제 자체의 한계점과 또 아, 서방 측이 이미 대중 유화 정책에서 벗어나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중국 경제는 이미 쇠퇴하고 내부적으로 아, 내파돼서 붕괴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오히려 그들의 아, 주장과는 다르게 서방 측이 아, 상승하고 있다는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할 텐데 중국은 이를 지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당의 매체, 즉 중국 공산당을 대변하고 있는 우리 환구시보, 환치우스바오 말고도요, 이 광명일보에서 이 동승서강에 대한 해명을 한 것은요, 이게 바로 아, 중난하이, 중남해에 살고 있는 중국 집단 지도층들의 속셈, 그들의 속마음 내면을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월 이십오일자 중국 공산당 매체인 광밍르바오, 여기에서는 중국이 쇠퇴한다고 주장, 주장하지만 동승서강이라는 대세를 막을 수는 없다, 이런 제목하에 어처구니없는 아, 보도를 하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미국 지디피가 세계 경제 내에 차지하는 비중이 아, 점증하였고 중국은 감소한 점이 일부 있었다. 아, 중국의 전망이 암담하다 하다느니 세계 경제의 전체적인 틀 내에서 아, 동승서강이라는 추세가 멎었다고는 결코 간주할 수가 없다. 아, 이런 지금 억지 주장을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미국 경제의 세계 경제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증가했다는 것은 통화 팽창에 따른 가격 상승과 함께 미 달러화의 환율 상승, 그리고 각국의 지디피를 미국의 달러로 계산하기 때문에 실제는 증가율이 낮거나 마이너스 성장도 있다. 단기적으로는 개도국의 경제 비중이 낮은 현상은 바뀌지 않는다는 이런 억지 춘향이의 논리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동승서강 논리는 이천이십일 년 초 시진핑이 아, 각 성급, 우리말 도, 도에 해당되죠. 중국에서는 그 성이라고 합니다. 성급 관리 세미나에서 제기하였던 구호로서 중국 공산당 정권을 대표로 하는 아, 동방굴기와 아, 미국을 대표로 하는 서방 세력들의 쇠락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아, 양회 석상에서 어, 시진핑은 아, 중국은 이미 세계와 대등한 처지에 있다라고 선포를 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아, 코로나 십구, 아, 우리 엄격히 말하면요, 중국 병독, 중국 아, 괴질, 혹은 중국 우한 폐렴, 혹은 중국 우한 병독, 이렇게 아, 표현을 해야 되겠는데, 이상하게도 이것을 아, 코로나다, 혹은 코비드 나인틴이다, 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나 중국과 다르게 아, 서방 세계는 순조롭게 이 아, 중국의 우한 폐렴 증상을 슬기롭게 극복을 해내었습니다. 아, 그러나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견지함으로써 온 국토와 온 성시를 봉쇄를 하였습니다. 덕분에 수출입과 소비, 투자 등이 급감을 하였고 또 외국 기업의 대중국 투자가 추락을 하였으며 높은 청년 실업률 물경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등 중국 경제의 쇠락하는 모습을 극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디 경제만 쇠락되었습니까? 인구는 중국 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 대략적으로 한 거의 사억 명 정도가 지금 줄어든 것으로 지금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상의 최대의 인구 보유국가는 지금 인도로 중국이 이 위로 물려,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에 대한 중국의 국내외 학자들의 평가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대만의 남화대학이 있는데 이 남화대학 국제사무 및 기업학과의 손궈샹 교수는 아, 이월 이십칠일 중국 당 매체의 이와 같은 글들은 내부에 대한 선전 자료이다. 그리고 아, 중국 경제의 모든 지표가 문제투성이다. 비단 문제만 있을까요? 거짓말로 통계를 조작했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잠시 정권을 찬탈했던 문재인 정권과 매우 유사한 모양새죠. 그리고 국제적으로 중국 공산당이 발언권을 확보하고 아, 국내 일부 학자들의 공개적인 반대 목소리를 감안해서 중국의 굴기와 동승서강 자세를 견지하고 있는데 이것은 결코 어, 지혜로운 어, 판단이나 행동이 아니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즉 당 이십 차 대회 직전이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아, 중국의 중, 현대국제관계연구원의 부원장으로 섰던 부몽손, 즉 푸어멍메이가 그리고 아, 중국인민대학 중앙금융연구원의 집행원장이었던 왕원 등이 동승서강의 추세가 늦춰지고 있다라고 공개적으로 언급한 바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 네 번째로는 아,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 아, 칭화대학의 국제관계학자인 아, 옌슈에통이라는 한 국제관계 아, 전문가도 한 예측 세미나에서 앞으로 십 년간 미중 간의 실력 차이는 아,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고 주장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 다섯 번째로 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아, 난징 따슈에 아, 남경대학의 국제전략학자인 쭈펑 교수가 북경대학에서 미중 간의 첫 번째 과학기술 창업과 고정밀 제조, 두 번째 화폐 및 금융, 세 번째 경제적 우방국의 우열 및 발언권 등과 같은 이런 네 가지 분야에서 격차가 이미 존재하고 있다라고 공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 쭈펑이라는 학자는요, 중국의 국사급의 학자인데 이런 사람들조차도 지금 아, 중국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지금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번에 광명일보에서 동승서강 논조를 재강조하고 있는 것은 아, 시진핑과 또 선전 담당 정치국 상무위원 차이치 이 둘이 앞서서도 여러 차례 경제광명론, 경제광명론, 이 경제광명론을 강조한 바가 있었고 또 국가안전부, 국가안전부 여기에서 경제쇠퇴론을 언급을 금지하게 하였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일련의 조치가 있었던 거에 따른 후속 과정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적으로 아, 호주에 거주하고 있는 자유주의 학자 아, 원홍빙, 아, 웬홍빙, 아, 이분은요, 시진핑의 개인 위신이 도전을 받게 되자 동성서강을 다시 재개하는 것으로서 어용학자들의 논조이지 학술적인 소양은 일체 조금도 갖추지 못한 사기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대만의 남화대학에 있는 손궈샹 교수는 동성서강을 정말로 진, 진짜로 논하고자 한다면 중국 경제지표를 가지고 토론해야 하는데 당 매체들의 주장은 설득력이 일점도 없으며 경제구조와 체제 문제를 개선하지 않는 한 절대 어렵고도 불가능한 과제라고 평가를 하였습니다. 자, 또, 또 다른 경제학자인 아, 쉬자정, 아, 이 쉬 교수는 아, 미국의 로디엄 그룹 아, 조사기관 아, 이야기를 하면서 중국의 이천이십삼 년도 경제 성장률이 오 점 이 퍼센트가 아닌 일 점 오 퍼센트 전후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 일 점 오의 세 배가 사 점 오, 그러니까 거의 네 배 정도를 지금 뻥튀기 해서 이렇게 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오 점 이 퍼센트라고 지금 우겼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중국 공산당에서 이런 식으로 아, 중국 인민들을 혹세무민하기 위해서 아무리 아무리 우긴다 하더라도 우긴다고 해서 이것이 정상으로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중국 인민들을 속이려고 기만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들을 스스로 속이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는 함정에 지금 빠져버리는데 그게 바로 누구다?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이다. 습근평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아, 이런 그 사고나 정책에 있어서 어떤 유연성이 지금 결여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요? 중국 공산당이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 중국 권력을 쥐고 있는 이와 같은 자들이 어떤 정책이나 추진하고자 하는 그 사고 방향에 대해서 이런 그 유연함이 지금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잘 하려고 해도 결과는 전부 다 낭패입니다. 낭패입니다. 결국에 내부적으로 부서져 내리는 내파, implosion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고, 그 내파되는 중국 내부의 경제는 아무리 공동 부유를 외친다 하더라도 결코 이룰 수 없는 봄날의 꿈, 일장 춘몽에 지나지 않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여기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아, 제가 광고 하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은요, 아, 주경야공을 하는 조직입니다. 낮으로는 일을 하고 밤에는 공작을 하는 조직인데요. 아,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여러 가지 경제가 나빠지고 환경이 어려워지면서 저희들의 비즈니스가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저희들은 아, 플라스틱 폐기물을 모아다가 재가공하는 이런 폐기물 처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플라스틱을 사출하고 나서 남는 나머지 플라스틱, 일종의 플라스틱 폐기물이라 할 수 있죠. 그런 것이 생산되는 그런 업체가 있다면 저희들과 좀 연계를 해 주십시오. 이메일로도 좋고 저희들 홈페이지 들어와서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이메일은 아, dustwnd 숫자 칠 그리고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아, 먼지라고 하는 dust, D U S T, 바람이라고 하면 바람 더블유 아이 엔디에서 I가 빠진 더블유 엔 디 숫자 칠 그리고 아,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아니면은 저희들의 아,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인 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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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 씨 아이 에이 점 케이알 아, 이곳으로 오셔서 게시판에 아, 그런 업체를 알고 계시거나 아, 소개시켜 줄 만한 그런 아, 사출 후 폐기되는 플라스틱을 취급하는 곳이 있다라면은 아, 저희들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아, 저희가 아, 북에 아, 관련된 아, 레지스탕스 아, 정보 공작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거기에 저희들도 아, 좀 아, 활동 아, 경비가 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아, 많이들 아, 알고 계신 그런 회사 업체들을 아, 좀 소개해 주시면 아, 대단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 국민 여러분들 또 동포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아, 자유민주당 국정원 정상화 위원장 그리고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장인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